특히 고등학교 때 소위 무너진다라고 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이게 입시에 거의 막바지기 때문에 아이들이 희망을 갖기보다는 포기하고 좌절하는 경우, 그래서 그렇지 않은 아이들의 특징을 한번 봤어요. 끝까지 가지고 가는 아이들은 어떤 아이들일까? 그래서 이제 보면 두 가지인데요. 또 그런 아이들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냐면, 당장 눈에 보이는 성적이 좋지 않을지라도 이런 아이들은 졸업을 해서라도 인생에서 언젠간 포텐이 터질 아이다.
어,
그런 생각을 많은 교사들이 지켜보면서 하거든요.
네, 네,
최근 들어서 관심 있는 학부모님들은 아시겠지만 대학 교수님이라든지 대학 입시에 일선에 있는 사교육 강사들이 에 대해서 한 번씩 꼭 언급하고 중요하다고 하는 이유가, 아이가 어릴 때는 잘 몰랐다가 나중에는 뒷심을 발휘하는 기본기가 되거든요. 부모님이 조금 의도적으로 개입해주지 않으면 아이들이 생활 속에서 접할 기회가 별로 없어요.
그러네요.
그래서 초등학교 때 한 번 더 노출해주시고 잡아주신다면 분명히 나중에 중고등학교 때 힘을 발휘하는 공부의 기본기가 될 것 같고요. 음. 앞으로 더 중요해지는 이유는 두 가지인데,
오래 전부터 뵙고 싶었는데 멀리 계셔가지고 쉽게 만나 뵙지 못했던, 그런데 오늘 만나 뵙게 된 작가님을 모셨습니다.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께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중고등학교에서 한문을 가르치고 있는 십오 년차 교사 김연수입니다.
문해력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 언제 또 아이들이 어떨 때 느끼셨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어, 중고등학교에서 학습이 읽고 쓰는 것이 주로 이루어지는데, 이제 글의 길이가 늘어나고 어휘 수준이 굉장히 올라가는데, 아이들 자체가 워낙 긴 글에 익숙하지 않고 어려운 어휘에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가장 기본이 되는 교과서를 읽는 것조차 어려워하는 걸 보고 너무 짧은 거, 자극적인 거 이런 거에 빠져있다 보니까 문해력이 점차 낮아질 수밖에 없구나.
아,
제가 이제 중학교에서는 한문 수업을 하다 보니까 학기 초에 조사를 해보면 한자를 배우지 않았다, 한 번도 접해보지 않았다라는 아이들이 어, 처음에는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였다가 점점 그 비율이 좀 높아지고 있어요.
네.
요즘에 한 십오 년 정도 아이들과 같이 어, 경력을 가지고 있는데, 처음에는 접하지 않은 애들이 거의 없었어요.
아, 네.
다 한 번씩 초등학교 때 해보고 뭐 방과후 수업이든. 그런데 점점점 이제 한자 교육에 대한 중요성이나 그런 것들이 이제 조금 줄어들면서 해보지 않은 아이들이 많다 보니까 정말 기초적인 한자, 우리가 너무 당연하게 알 거라는 그런 한자조차도 모르는 아이들이 너무 많아요.
네, <laughs> 그래서 어, 이 단어는 이런 한자로 쓰인 거야 라고 말하면 오, 그래요? 이런 반응이고, 한자를 아주 쉬운 한자를 쓰는 것조차 그냥 아이들이 보고 그리는 수준으로, 예, 그러니까 기초 실력 자체가 없는 거예요.
네.
어, 글이 가장 작은 단위가 어휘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휘에 대한 자신감이 결국엔 또 글을 읽고 쓰는 능력으로 이어지는데, 아이들이 어릴 때는 이제 생활 어휘 속에서는 잘 못 느끼다가 점점 교과서 속의 개념어나 수업 시간에 사용하는 용어들은 주로 학문적인 용어다 보니까 한자어가 되게 많이 섞여 있어요. 그래서 한자를 아예 접해보지 않았던 아이들은 중학교 때는 그래도 수업 시간에 다루었던 어떤 내용, 지문, 글들이 나오니까 뭐 벼락치기를 한다든지 어느 정도 수업 시간에 들었던 내용들이 시험을 보는데, 고등학교만 가더라도 외부 지문이라고 하는 생소한 글들이 시험에 출제가 돼요. 아이들이 새로운 글을 보고 그것을 읽고 해독하는 능력은 결국에는 어휘를 얼마나 많이 알고 있는가에 따라 달라지는데, 어휘 같은 경우에 어릴 때 한자의 뜻을 가지고 어휘를 풀이하고 어휘를 해석했던 아이들과 그렇지 않은 아이들은 좀 차이가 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특히 모르는 어휘를 만났을 때, 어, 이게 무슨 뜻이지?
오.
포기를 한다거나 좌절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한자를 배웠던 아이들은 이거 무슨 한자에 무슨 글자 아니야? 라고 이런 뜻이 아닐까라고 호기심으로 좀 접근해 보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오, 정말 답이 아니더라도 스스로 유추해보는.
네, 그렇죠. 어, 그게 맞지 않더라도 이런 뜻이 아닐까라고 호기심을 가지고 접근하다 보면 아이들이 자신감을 가지는 것 같아요. 포기나 좌절보다. 그래서 이 자신감이 결국에는 진짜 실력으로도 이어지거든요.
네.
최근 들어서 관심 있는 학부모님들은 아시겠지만 대학 교수님이라든지 대학 입시에 일선에 있는 사교육 강사들이 한자 교육에 대해서 한 번씩 꼭 언급하고 중요하다고 하는 이유가, 아이가 어릴 때는 잘 몰랐다가 나중에는 뒷심을 발휘하는 기본기가 되거든요. 한자 공부가 초등학교 때는 정규 교육과정이 아니다 보니까 부모님이 조금 의도적으로 개입해주지 않으면, 노출해주지 않으면 아이들이 생활 속에서 접할 기회가 별로 없어요.
그러네요.
그래서 초등학교 때 한 번 더 노출해주시고 잡아주신다면 분명히 나중에 중고등학교 때 힘을 발휘하는 공부의 기본기가 될 것 같고요. 음. 앞으로 더 중요해지는 이유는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서술형 평가가 확대가 되고, 두 번째는 이공이팔 수능, 현 중삼 아이들이 보는 수능에서는 공통 과목으로 시험을 봐요. 공통 국어, 공통 사회, 공통 과학, 특히 사회과학은 이 개념어 자체가 학습 내용 자체거든요. 그래서 어휘의 중요성은 더욱 커질 거다.
미취학부터 초등 때 시간이 결코 짧지가 않잖아요.
네.
그 중에서도 한자 공부에 있어서 가장 추천하시는 시기가 있을까요?
네. 한자 공부를 시작한다는 시기는 딱 정해져 있지 않은데 어, 아이들이 한글을 쓰고 있는 능력이 갖추어지지 않을 때는 학습으로 다가가시기보다는 그냥 노출, 어, 요런 문자가 있어. 그래서 벽보라든지 카드라든지 이런 것들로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글이 읽고 쓰기가 조금 자연스러워지는 칠, 팔 세 때부터 조금씩 노출하시고 교재를 선정해서 학습식으로 접근을 하셔도 되는데 초삼 정도가 되면 교과가 늘어나고 어, 어휘가 어려워진다라고 느낄 시기예요. 그래서 한자도 일종의 언어이기 때문에 민감기라고 생각하거든요. 가장 쉽게 문자나 언어를 받아들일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때를 어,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적어도 초삼 전후에는 한자 공부를 시작하셔라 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 가정에서 좀 쉽게 해주실 수 있을 만한 그런 꿀팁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대화 중에서 자연스럽게 어, 노출을 하는데, 근데 이때 팁이 제가 남편과 대화하는데 아이가 이제 미열이야 이야기를 하는데 아이가 물어봐요. 엄마 미열이 뭐야? 그러면 이때 어, 그냥 열이 조금 나는 거야 라고 뭉뚱그려서 어떤 뜻을 설명해 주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보통 그러던
근데 저는 어, 미는 작을 미고 열은 더울 열, 열이 나는데 조금 작게 나는 거야 라고 해서 한 음절 음절마다 일부러 짚어주면서 설명을 해주거든요.
네,
그럼 아이가 단어 미열을 알았을 때 아, 미에도 뜻이 있고 열에도 뜻이 있는 거구나 라고 스스로 인지를 하게 되거든요.
네,
근데 이거를 그냥 뜻을 뭉뚱그려서 어, 열이 조금 나는 거야 그러면 아이가 미와 열의 뜻이 있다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냥 아, 통째로 이렇게 뜻을 이해하는데, 또 예를 들면 이비인후과 그러면 이는 귀야, 비는 코야, 인후는 목구멍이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이비인후과라고 한 글자씩 이렇게 설명을 해주면 아, 아이가 그 글자마다 뜻이 있는 거고 그게 합쳐져서 단어에 이루는구나. 신기하게도 제가 그렇게 자주 설명을 해주니까 아이가 나중에는 똑같은 방법으로 되묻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고온이라고 했을 때 아, 그럼 엄마 고는 높을 고자고 온은 온도할 때 온이야, 높은 온도야, 이렇게 아이가 한 음절마다 뜻이 있는 거구나라는 걸 인지하게 되는데, 이 방법이 왜 중요하냐면 아이가 자연스럽게 체득하는 거, 대화 속에서 자연스럽게, 그리고 나중에 아이가 낯선 언어를 보더라도 새로운 어휘를 스스로 유추하는 힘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어, 네, 네, 어, 그러네요.
어, 그래서 저학년 때는 한자라는 문자를 노출시켜주기 위해서 카드나 벽보, 요즘에 일력들이 되게 많이 나왔잖아요.
많죠.
자연스럽게 아이가 자주 보는 것에 노출을 해주시고, 고학년, 삼 학년 이후가 되면 사전 하나, 어, 사전갑이라고 하죠. 이렇게 거기에 끼워넣지 마시고 그냥 펼쳐놔 <laughs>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아, 항상 펼쳐 지금 생각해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저도 사전은 있는데 항상 넣어놓다 보니까 막상
네. 어. 네.
네, 귀찮아서 또 안 찾게 되더라고요.
쓰기가 힘들고. 네, 오늘부터 당장 가서 좀 펼쳐 놔줘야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laughs>
중요성에 대해서 많이 강조가 되고 시작을 하셨다가 저도 그랬거든요.
음, 마.
어, 그래 해보자. 뭐 교재 하나 샀다가 앞에 하다가 그냥 그만두고 나중에 또 생각나서 아, 해야 되는데 뭐 그래서 또 다시 하다가 또 그만두고 계속 반복해서 시작과 중도 포기를 그 이유가 뭘까요?
음.
그리고 그렇게 되지 않으려면 어떤 방법들이 있는지가 궁금하거든요.
네. 한자 공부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어, 아이 시켰는데 몇 개월 후에 물어보면 아이가 하나도 모르고 다 까먹었다. 그래서 이게 과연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공부인지, 휘발성 공부다, 시간 낭비 같기도 하고 차라리 그 시간에 다른 거 했을 걸 하는, 그래서 이것들이 결국에는 조금 잘못된 방법으로 접근하셔서 그런 게 아닐까. 한자 공부를 얘기하면 애들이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는데 한자 공부를 하나 더 추가해서 이것도 해야 되는구나, 할 게 이렇게 많은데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네.
그런데 생각을 조금 바꿔서 다른 거 대신 예체능과 더불어서 이 시기에 투자해 볼 만한 공부다. 특히 아이와 엄마가 어, 포기하게 되는 이유가 내가 이 한자를 했으면 꼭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뜨듬을 자꾸 확인하시는 거죠. 네.
알면 소용이 있고 모르면 소용이 없다.
네. 네, 그렇게 오해를 좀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아이도 이걸 포기하는 경우가 외워야 한다, 써야 한다 라는 데서 오는 부담감이 좀 큰 것 같아요. 그래서 부모님과 작은 목표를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제 중학교에서 수업을 하다 보면 아이들이 선생님 저 초등학교 때 사급 땄는데 이거 다 외웠었는데 지금은 다 기억이 안 나요. 이렇게 말을 해요.
네.
그럼 제가 아이한테 어, 그거는 잊어버린 게 아니라 너의 장기 기억 속에 어딘가 있을 거야. 그걸 이제 끄집어내서 오면 돼. 저는 한자 공부라는 게 꼭 글자의 뜨듬을 아는 것만이 한자 공부를 했다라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아이가 다 잊어버렸어도 아이가 이 한자를 통해서 어휘가 이렇게 파생이 되고 어휘를 이루는 뜻이 이렇게 돼 있구나라는 거를 아는 거, 그리고 그걸 체화시켰다는 것 자체가 한자 공부의 큰 효과라고 생각을 해요. 어, 그래서 저는 그런 아이의 능력만으로도 충분히 어떤 기본기가 되는 능력이 생겼다.
어, 그렇게 아이한테 해줬던 것에 충분한 가치가 있다. 네.
네, 그렇게 생각을 하셔서 부담감을 좀 내려놓고 멀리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그리고 또 한자 급수 시험 질문을 되게 많이 해주세요.
가장 많이 들으실 것 같은데요.
네. <laughs> 한자 공부하면 생각나는 부분이기도 하고 또 생각보다 많이들 시키시더라고요. 저는 이 한자 급수 시험에 대해서 적절하게 활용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이 어학이라는 것은 영어도 그렇고 중국어, 일본어도 그렇고 어학 시험이 있잖아요. 레벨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자신의 실력을 객관적으로 가늠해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한자 공부가 곧 급수 시험인 것은 아니지만 아이의 성향에 따라서 이 급수 시험을 위해서 한자 공부를 했더니 어, 아이가 한자에 흥미를 갖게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특히 뭐 남학생처럼 목표의식이 있거나 이제 성취감을 갖거나 어떤 목표가 있어야 공부를 하는 아이들에게는 적절하게 활용해서 이제 태권도에 난 몇 단이야, 무슨 띠야 하듯이 아이들한테 성취감을 심어줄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적절하게 활용하시면 굉장히 효과가 좋을 것 같은데 저희 딸은 어떠냐면 확인하는 걸 되게 싫어해요. 같이 공부를 하면 자, 저번에 배운 거 이거 뭐지 뭐지 하면 틀릴까 봐 주저하기도 하고 그렇다고 한자 공부를 싫어하진 않아요.
네. 오.
그런 아이들은 오히려 급수시험으로 접근하면 한자 공부와 멀어질 아이들인 거예요. 어, 어, 아이의 성향에 맞게.
네.
그러니까 제 딸 같은 경우는 뭐 그림 그리고 자기가 이야기 짓고 하는 걸 되게 좋아해서 그냥 한자와 그림, 문문자 같은 거 공부할 때 자기가 문 뭐 예쁜 거 그리고 거기에 한자 쓰고 뭐 이런 식으로 공부하는 걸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오, 네.
근데 그런 아이들은 한자 이미지와 스토리를 가지고 접근하는 게 좋고, 그래서 성향에 따라서 우리 아이가 시험 보고 뭐 맞추고 이런 걸 좋아한다 그러면 저는 활용하시는 게 좋고, 아닌 경우에는 다른 방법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아니요. 네. 아, 그러네요. 저도 주변에 어, 우리 아이 한자 몇 급이다 이런 이야기 들으면 저희 아이도 하나 가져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쉽게 많이 하실 텐데 그 급수를 따고 안 따고의 문제가 아니라 나중에 중고등학교 가서 정말 탄탄하게 만드는 그 힘을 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네.
제가 이제 초등학교 삼 학년 전후에는 꼭 해야 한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우리 애 벌써 초등학교 오 학년이고 육 학년이고 중학생인데 한자 안 시켰는데 너무 늦었나요?
네.
걱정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어, 그래서 분명히 학습에는 민감기라고 하는 것이 있지만 늦게 한다고 해서 절대 배울 수 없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저는 방법을 조금 바꿔서 접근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러시겠네요.
그래서 초삼 전후에 한자를 좀 일찍 시작한 아이들은 낱글자로 시작하면 굉장히 효과적이죠. 한자의 뜯음을 가지고 어휘를 확장해 가는 이 방법이 좋지만 이미 외워라 하면 거부감부터 가지는 우리 고학년들에게는 그렇게 시작하면 달달달 외우다가 어, 나 못 외우겠어 하고 포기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때는 어휘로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
네.
그래서 아이가 어휘력이 좀 부족하다 그러면 이제 생활 어휘, 주변에서 흔히 쓰는 그런 어휘들부터 시작을 하시고 이제 오, 육 학년 정도 되면 이미 교과서 어휘가 좀 어려워지거든요.
아,
그래서 교과서 어휘를 중심으로 대신 한자를 노출을 하는 거죠. 끊어져서 풀이되어 있는 것들을 어, 하시면 아이가 한자의 낱글자부터 시작하지 않아도 이런 한자였구나라고 자연스럽게 터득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한자 성어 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네.
어, 왜냐하면 한자 성어 안에는 되게 재밌는 스토리가 많고 거기 안에는 역사, 문화, 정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한자뿐만이 아니라 이야기를 읽었는데 한자도 자연스럽게 배우게 되네, 이렇게 아이들이 느끼거든요.
오, 네.
어, 한자 공부를 하고 있다라고 느끼지 않고 책을 읽고 만화를 읽었는데 자연스럽게 한자가 노출이 되면서 저는 그런 것들도 충분히 아이에게 한자를 노출시켜주는 방법, 접근시켜주는 방법이기 때문에 한자 성어도 굉장히 추천을 드리고요.
네.
조금 더 나아가면 요즘에는 굉장히 재미있는 한자의 자원이나 어휘나 성어를 재미있게 이야기식으로 풀어주는 그런 책들이 많기 때문에 그냥 아, 이 책 재밌게 한번 읽어봐 하면서 시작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독서, 한자 성어 이런 것들로 고학년 아이들도 시작하면 한자를 충분히 배울 수 있다 생각합니다.
오,
책을 통해서 한자를 자연스럽게 배울 수 있는 그런 책들을 추천을 하자면 그 이어령 선생님의 생각이 뛰어노는 한자라는 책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게 한자의 자원과 어떤 인문학적인 것들을 되게 재미있게 어, 어린이용 책이에요. 그래서 제가 읽어도 되게 흥미롭게 읽었었거든요.
네. 어, 이어령 선생님 건 저도 뭔가 기대가 되는데요.
어. 어, 네. 제목 자체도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이들도 흥미롭게 읽으면서 어, 한자가 이래서 이런 뜻을 가졌구나. 최근에 많이들 읽어보셨을 유명한 책이 고전의 숲이라는 책이 있거든요. 이 책은 한자 성어를 이야기처럼 풀이한 책이에요. 그래서 한자를 뜯으면 노출하진 않았는데 읽어보면 자연스럽게 어, 한자 성어의 이야기를 스토리로 들려줘서 저도 되게 흥미롭게 읽었던 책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추천드려봅니다.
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제가 아이들을 이렇게 중고등학교에서 지켜보면은 아이들이 어, 공부가 확 어려워졌다. 그리고 나 공부 잘하는 편이었는데 왜 내 성적이 이렇지라고 느끼는 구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초삼, 중일, 고일처럼 과목이 많아지고 학교 급이 바뀌면서 어, 공부가 어려워지고 다른 아이들이 이렇게 새로 섞이면서 어, 내 성적이 이렇지 않았는데 어, 내가 정말 이 정도 수준인가? 이렇게 느낄 때가 있거든요.
네.
부모님들이 좀 짚어주셔야 될 게 어, 아이가 수업 내용을 잘 이해하고 있나? 교과서를 읽는데 어려움은 없나?
어,
이제 어휘라고 하는 거는 단어의 무리, 단어의 집합이라면 개념어라는 건 조금 더 학술적인 내용이 들어가 있는 어휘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특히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이유가 추상적이에요. 그래서 학문적인 전문적인 내용도 있고 추상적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읽고 머릿속으로 바로 뜻을 떠올리기 힘들어 하거든요. 이때 이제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한자를 활용한 뜻풀이에요. 어, 그래서 조금 더 직관적으로 아이들에게 이거를 머릿속으로 그려내게 해주는 거죠. 추상적인 개념을. 참정권이라고 하면 참여한다, 정치의 권리를 이렇게 하나하나 집어주면서 어, 아이에게 이해를 해줘야 되는데 사실 교과서 설명이 그렇게 되어 있지 않거든요.
아, 그러네요.
어, 길어요.
네.
뭐 국가의 정치와 국가의 의사 결정을 참여하면서 직간접적으로 이렇게 길어지다 보니까 아이들이 포인트를 잡아내지 못하더라고요.
아, 오,
그래서 저는 한자를 이용한 뜻풀이를 일 차적 이해라고 저번 책에서 썼었거든요. 그리고 교과서 설명은 이 차적 이해다. 아이들이 그런 중간 과정 없이 바로 넘어갔기 때문에 어, 어렵다라고 느끼거든요. 그래서 중간에 한번 포인트 짚듯이 한자의 뜻풀이가 들어가게 되면 아이들이 한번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조금 더 부담감을 내려놓는 거죠.
오, 진입 장벽 자체가 낮아질 것 같다는 생각.
어, 네, 맞아요. 공부의 진입장벽이 낮아졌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것들이 결국에는 한자로 어휘를 공부한다는 게 추상적 어휘를 머릿속으로 그려내게 하는 힘이 있고, 그 다음에 머릿속으로 그려냈기 때문에 정확하고 오래 기억할 수 있는 힘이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제가 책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이게 소극적 어휘와 적극적 어휘의 차이거든요. 그러니까 소극적 어휘는 알고는 있어요. 아, 이런 뜻인가 라고 어렴풋하게 아는 건 소극적 어휘. 무슨 뜻인지 정확하게 말로 할 수 있고, 그래서 내가 활용해서 쓸 수 있는 건 적극적 어휘거든요.
네.
그래서 소극적 어휘를 적극적 어휘로 바꿔줄 필요가 있는데, 그때 할 수 있는 역할이 한자를 활용한 뜻풀이, 이런 것들이 아이에게 포인트 하나 딱 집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어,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선생님 출간 새로 하셨잖아요.
어, 네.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laughs> 이게 정확히 어떤 책이고 또 어떠한 아이들을 위해서 어떻게 좀 유용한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제가 한자 공부의 큰 그림이나 로드맵 그리고 구체적인 방법을 담은 초등 한자 읽기의 힘 이라는 책을 처음에 냈었는데, 거기서 여러 가지 방법들도 소개했고, 이번에 낸 책은 구체적인 방법들을 실제 녹여낸 교재거든요.
어, 맞아요.
초등학생을 위한 교재인데요. 이제 학년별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학년에 상관없이 아이의 어떤 한자 수준이나 어휘 수준에 어, 맞게끔 선택을 하셔도 좋습니다.
오, 이전에 출간하신 책을 저도 너무 잘 보았고 그것이 이제 구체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네, 그런 교재랑 연결이 딱 네, 다 되는 것 같아서 이전 책 우리 부모님 읽어보시고 이렇게 아이들한테 직접 학습으로 연결해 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 네네. 어, 네. 이제 교재를 만들 때 제가 이야기 드렸던 것들을 녹여내려고 많이 노력을 했거든요. 그래서 한자 낱글자로 시작하지만 어휘로 확장하고, 어휘가 또 생활 어휘에서 교과서 어휘로 확장을 하고, 그리고 어휘라는 건 결국에는 어떤 글에서 의미를 갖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교과서 까지 연계하려고 다루려고 노력을 했는데요. 특히 이제 신경 쓴 부분이 아이들이 한자를 그냥 외우는 게 아니라 이미지로 외웠으면 좋겠다. 단순한 뜻을 나타내는 그런 그림이 아니라 어, 한자의 자원이 담긴, 스토리가 담긴 일러스트를 신경 써서 넣었고요. 어휘 같은 경우에도 그냥 사전식 풀이가 아니라 한자의 뜻을 살려서 아이들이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풀이에도 신경을 많이 썼어요.
오, 네.
어.
어, 정말 모든 노하우가 다 집약이 된 그런 교재가 될 것 같아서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이제 우리가 선생님이랑 한자 공부에 대한 전반적인 말씀 나눴다면 중학교, 고등학교, 그러니까 저도 안 가본 미래의 일이에요.
음,
학습적인 부분을 늘 강조를 하다 보면 우리 부모님들이 정작 중고등학교 가서 놓쳐서 어, 그때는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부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놓치는 거. 음. 음. 특히 고등학교 때 소위 무너진다라고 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이게 입시에 거의 막바지기 때문에 아이들이 희망을 갖기보다는 포기하고 좌절하는 경우, 어, 그래서 무기력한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렇지 않은 아이들의 특징을 한번 봤어요. 끝까지 가지고 가는 아이들은 어떤 아이들일까? 그래서 이제 보면 두 가지인데요. 성실과 긍정이라는 태도와 감정인 것 같아요. 어, 변하지 않게 항상 성실하게 하는 아이들, 그리고 표정이 긍정적이고 말 자체도 긍정적인 아이들이 결국에는 끝까지 가고, 또 그런 아이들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냐면 당장 눈에 보이는 성적이 좋지 않을지라도 이런 아이들은 졸업을 해서라도 인생에서 언젠간 포텐이 터질 아이다.
오, 어, 네, 네.
그런 생각을 많은 교사들이 지켜보면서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태도나 감정이 물론 어릴 때부터 아이가 쌓아온 거겠지만 구체적으로 중요한 게 학교와 교사를 믿는 것 같아요. 공교육 시스템과 교사에 대한 믿음이 결국 아이가 학교 생활을 즐겁게 하면, 성실하게 하면 나에게 도움이 되는 것 같다라고 느끼기 때문에 학교에 와서 항상 성실하게 임하고 즐겁게 생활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오, 네.
그래서 부모님이 어릴 때부터 학교와 학교 시스템과 그 선생님에 대한 어, 긍정적인 이야기를 집에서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특히 고등학교는 아이들이 하루의 대부분의 시간을 학교에서 보내잖아요. 근데 이제 학교를 믿지 않고 나는 학원 가서 할 거야. 나는 학교 공부는 안 하고 다른 공부 할 거야.
음,
이런 식으로 자꾸 회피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오히려 이중으로 시간이 낭비되거든요.
네.
어차피 우리가 공교육 안에서는 어, 이런 것들이 이수해서 졸업을 해야 하고, 그러니까 내가 학교 생활을 믿고 어, 여기서 내가 뭔가를 성실히 해서 얻어가겠다라는 성실한 태도와 긍정적인 감정이 결국엔 아이를 끝까지 밀고 가는 힘을 만드는 것 같습니다.
오, 네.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 특히 초등학부모님들 많이 보시는데 잊지 말아야 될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음, 음, 음. 어, 아이들이 학기 중에는 바쁘고 또 학교 생활도 해야 하고 그렇기 때문에 방학이 절호의 찬스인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너무 여러 계획 세우지 마시고 이번 방학에는 이거 하나는 잡고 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목표를 세우시고 교재 한 권 정도 활용을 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 교재를 최소한의 초등한자로 시작해보시는 걸 정말 적극 추천드립니다. <laughs>
어, 아이들이 한자를 통해서 더 넓은 세상을 보고 단어의 정확한 뜻을 알고 한자에 대한 거부감 없이 즐겁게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긴 시간 동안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